레디 액션! 컷. 여기 오케이 씬으로 해놓고 바로, 바로 쓰면 돼. 오 분만 쉬었다가.
네. 오 분만 쉬었다 할게요.
여기 오케이 컷으로 적어놓고 이유 적어놓고 다음 씬 미리 준비해놔. 해 떨어지겠다. 얼른 정리해서 마무리 짓자. 그 이번에 direction이 어?
저 감독님, 저 지금 가야 돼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.
시간. 그래, 시간이 중요하긴 해. 그 근데 중요하단 건 뭐야? 그 영원하고 싶은 거야. 영원이 뭐냐면 그 그냥 발음이에요. 그냥 부사 같은 건데 그냥 그 영원하고 싶을 것만 같은 시간 이런 건 거야. 또 똑같은 거지. 그냥 비빔면이라고 해도 되는데 맛있는 비빔면 이렇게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.
그게 무슨 뜻이에요?
한 테이크만 더 가자.
아, 저 안 돼요.
한 테이크만 더 가면 돼.
감독님, 저 지금 빨리 가야 돼서요.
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?
아.
야! 그 이걸 주고 하면 어떡해? 야! 야! 어디가? 야! 음악 감독 어디 갔어? 음악! 음악 감독! 뭐 어디 갔지? 어, 어 그래 그래. 그 이번 영화가 일단은 우리가 음악 영화긴 하지만 그 우리 사실 영화 내용이 그런 감정의 어떤 그런 미묘한 그런 움직임, 그런 움직임 때문에 가치관까지 막 흔들리는 거야. 그런 막 가치관이 흔들려가면서 막 끝없이 고뇌하고 막, 막 절망하는 그런 어? 청춘의 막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파도, 그래 파도 파도 같은 거를 한번 연주해봐. 그런 음악 영화면 좋을 것 같은데. 그 뭐 어스 같은 영화도 좋고 뭐 어, 오케이라는 거. 어, 괜찮네. 그 이번에 그 다음 컷 앵글은 그 있잖아, 왜 트랜스포머에서 그 높은 빌딩에서 그 떨어지는 그런 앵글 같은 거. 그거 괜찮지 않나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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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. 어?
아, 그런 거 이 카메라를 어떻게 찍어요?
아니 왜 그걸 왜 못해? 지금 우리가 지금 기술력, 기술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창의력이 중요한 거라고. 어?
에이, 그러면 감독님이 그렇게 잘 찍으시면 알아서 찍으세요.
창의력이 뭐냐면 어? 그 이렇게 점들을 이렇게 이어 아니, 아니 지금 방금 나한테 화낸 거지. 내가 지금 카메라 모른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? 아니 나도 옛날에 어? 하두리 할 때는 카메라 잘 만졌어. 아, 야 진짜 다들 왜 그래? 야 우리 같이 어? 이렇게 어? 도덕적으로 완벽한 현장이 또 있냐? 진짜? 어우, 왜 그러지 다들? 야 모니터 좀 해봤냐?
감독님, 근데 이거
어.
이게 대사 없어도 될 것 같은데.
대사? 야, 야 너까지 왜 그래 진짜. 야 그럼 대사가 없어지면 여기서 감정 전달이 어? 된다고 생각해? 야 잘 봐라. 어? 잘 봐. 이 감정이란 게 어? 대사나 나레이션이 없어지면 이렇게 돼요.
좋은데? 왜 생각을 못했지? 야, 있잖아. 그냥 대사 네 말대로 없애고 이렇게 한 번만 더 가자. 야, 이거 좋은 것 같아.
한번 또요?
어, 어, 한 번만 더 가자. 대사 없애고 가자.
한번 더 할게요. 촬영 들어갈게요.
어, 좋아. 준비하자. 카메라. 카메라. 아, 스크립트, 스크립트. 자, 됐어. 좋아. 가자. 음악! 레디! 아, 근데 이거 늦게 안 해도 되지. 액션!